네, 안녕하십니까. 영생 수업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영생 수업의 주제를 달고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영생에 대한 개념을 갖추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내가 타인을 인식하는 능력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돼야 되겠죠. 예, 업그레이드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처음 한 살, 두 살, 세 살, 뭐 다섯, 일곱 살짜리가 세상 사회를 이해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경험치도 부족하고. 그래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오해하지 않는 감각을 길러가는 것도 업그레이드가 되겠고요. 또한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데 있어가지고 방해받는 아직까지의 디지털 세상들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떤 뭐 존경하는 분이 계시다. 뭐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이재봉 교수님. 뭐 직접 만나서 악수하고 같이 밥을 먹고 식사를 하면서 도란도란 아주 뭐 즐겁게 이야기하는 사이는 아니지만 유튜브 상으로 만나고 보고 있는 거죠. 그분은 나를 못 봅니다. 나는 그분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도 나를 볼 수는 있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유튜브 세상을 추구해야 되는 우리들의 과제죠. 그런데 유튜브가 과연 누구 편을 들고 있을까요? 때가 아니다. 아니면 방해 공격 많이 받죠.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댓글을 달았는데 댓글이 안 올라가요. <laughs> 거기에 뭐 1시간, 2시간 기다릴 수도 없잖아요. 뭐 서버 고장이라 그러는데 뭐든 저든. 그럴 때 이게 왜 안 올라가지? 예. 그 문제점을 파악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많이 할까요? 어? 어? <laughs> 예, 사람들은 두 가지 유형으로 바뀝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항상 객관적인 감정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스스로 자기 감정을 위축시킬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요. 예, 영생이라는 개념은 제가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윤회를 합니다. 윤회가 없다고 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윤회는 반드시 있습니다. 내 스위치가 꺼졌다고 해서 다음 생이 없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면 현실이라는 시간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역할이 있겠죠. 그 역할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닌 자기를 느끼고 아는 겁니다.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게 뭡니까? 맨날 하나님 믿고 있어라. 경제적 어려움 해결을 위해서 종교를 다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종교를 통해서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독교의 한계성을 저는 보게 되는데요. 모든 인간들에게 있어서 자기의 삶을 가장 잘 만들어가는 것은 남의 주장을 따라 살지 말고, 그게 엄마 아빠의 것도 있고요, 그죠? 그 다른 사회적 관계 속의 사람의 말도 있겠고, 그죠?
뭐 예를 들면은 엄마 아빠의 말, 너 돈 벌어라, 직장 다녀라, 뭐 그런 것도 있겠고, 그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가 이제 반원이나 뭐 원뿔형이나 원뿔보다는 파이가 피자가 한 판 동그랗게 있다고 칩시다. 그 반조각이 4분의 1조각, 8분의 1조각짜리로서 상대와 맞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네가 피자면은 상대방도 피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사람을 이제 피자 두 판을 놓고 제가 이 비유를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피자 한 판짜리예요. 그죠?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피자 반 조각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피자 뭐 우리 8조각 낸다 그러면 8조각 중에서도 누가 한 입 떼먹은 저 상태의 피자 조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 원판 하나의 원의 피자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와 나하고 모양이 틀려. 예, 너가 비정상이야. <laughs> 그럽니다. 왜? 자기는 8분의 1 조각에다가 누가 한 입 베어문 상태가 온전한 상태로 여기는 거죠. 예. 특히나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다른 조각도 누군가가 한 입 베어먹었기 때문에 <laughs> 지하고 모양새가 똑같다고 여기니까 원판에 이제 조각 그 칼질조차 안 되어 있는 원판에 피자 보고 너 피자 너 이상한 놈이야 <laughs> 라고 외치고 다니는 것과 같죠. 물론 반짜리도 있고 75% 예, 그런 조각 예, 피자 형태도 그 원판에 피자 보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 말은 네가 어떤 피자를 보고 너가 다르다라고 말하기보다 내 자신이 원판의 피자 형태를 지닌지부터 봐라 이 말입니다. 너도 한 판의 피자인지부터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 몸에는 어떤 칼 조각이 나 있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피자 칼질은 뭐 8조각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사각형 조각을 낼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이 비유를 잘 듣고 남과 나를 비교할 적에 내 자신은 어떤 형태인가, 그리고 내 조직은 무엇인가. 나는 페퍼로니가 끼얹어 있고 토마토 소스가 어떤 토마토 소스가 이제 페퍼로니, 뭡니까? 토마토 뭡니까? 그 베이스를 하여튼 토마토 그거를 갖다가 뭘로 되어 있느냐, 이제 양념이 뭘로 됐냐, 재료 구성이 모짜렐라 치즈가 많이 얹어졌는지, 예, 아무튼 그런 걸 먼저 파악하고 상대의 토핑도 한번 보라는 거예요. 같은 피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똑같은 피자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같은 피자인지 파악을 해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영생 수업이라는 이 테마를 통해서 영생은 무엇이냐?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시민의 의식으로 살아서 지상천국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지상천국. 공산주의 사상은 지상천국입니다. 종교에서만 지상천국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공산주의를 바라볼 적에 그들의 사상가, 그들의 투쟁가, 그들의 공산주의 사상가 역사는 권력투쟁이고 결국 많은 사람을 탄압하고 죽이는 과정이었지만 살아남은 사람들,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 항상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사람들을 조종하고 외치는 거죠. 사상을 주입하는 겁니다. 공산주의 사상은 괜찮고 민주주의 사상은 안 된다는 겁니까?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고통을 받으면서 공산주의 사상을 버리게 되고 결국 현실주의적인 시장경제를 찾게 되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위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 불을 보듯 뻔합니다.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 전직 대통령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상 어쩌면 현직 대통령, 아니 진짜 대통령일 수도 있죠. 역사는 그렇습니다. 이긴 자의 편이기 때문에 100년, 200년 아니면 3, 40년만 지나도 지금의 역사는 이렇게 평가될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아주 뇌물로 아주 더러운 짓을 해가지고 언도를 사형까지 언도받았다. 그리고 사형당했다. 그리고 그 이재명 정부는 계속해서 유지가 되었다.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았다. 후대의 사람들은 그렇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것도 있죠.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구속되고 아내인 김건희도 구속 상태였다. 자유시민 사회에 시민혁명이 나왔다. 자유시민 사상으로 무장된 많은 시민이 거리에 나와서 전국을 들끓게 만들었다. 많은 시민 국민들이 거기에 동조하고 이재명 정부는 끝이 났고, 이재명 정부는 중국의 노예 스파이였는데 그것이 드러났다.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그리고 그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석방이 되었고 다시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개헌을 하고는 물러갔고 그 후에 대통령이 나라를 아름답게 만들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30년 뒤, 100년 뒤의 역사를 어떻게 볼지 모릅니다. 그러나 현실을 바꿔갈 수 있는 것은 우리들 자신이고요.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이라는 것, 말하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건 해야 될 문제이죠. 당연한 우리의 것인데 말조차 단어조차 꺼내지 못한다면 스스로가 검열당하고 있는 것이고 스스로가 영생의 길을 포기한 거죠. 유튜브가 만약에 방해를 한다. 유튜브가 아주 교묘하게 좋은 댓글은 방해하고 그런 식으로 한다면은 악마의 짓입니까? 천사의 짓입니까?
악마의 짓도 아니고 천사의 짓도 아닙니다. 인식의 문제인 겁니다. 나를 방해해? 나 이거 정말 좋은 글을 썼는데, 좋은 댓글 달았는데 라고 싶어도 여러 그 글을 그곳이 받아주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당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는 없겠죠? 예, 표현할 수 없습니다. 상대도 성숙하면 기다려줄 것이고요. 이해할 것이고요. 내가 성숙하면은 나도 성숙한 상태에서도 일을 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영생이란 무엇일까요? 윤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시민사회로 살아가서 우리가 지금의 삶을 살아야 되지, 내버려 두면은 내버려 둔 상태보다 더 나쁘게 세상은 변합니다. 우리가 자기 집의 방에 쓰레기 하나라도 그때그때 또 그때그때 아니더라도 결국 치워야 됩니다. 치우지 않고는 변화가 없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변화가 없습니다. 만들지 않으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생이란 우리가 생을 살 적에 좀 더 많은 경험, 풍부한 경험을 통해서 내세의 세상의 꿈을 그리는 것이고요. 실제 내세라는 것이 별거 없다. 내세를 다녀본 사람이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전생과 죽음과 그 연결되는 모든 기억을 되찾아버리면요, 삶이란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 그러면 그것을 알면 이제 현실은 무엇을 봐야 될까요? 지금 우리 좌파 만약에 있다 칩시다. 좌파분, 우파분 다 같이 있다 칩시다. 좌파분은 지금의 정치 상황을 통해서 그대로 만족하십니까? 라고 하면 만족한다 할 겁니다. 자, 그런데요. 우파 시민들은 어떨까요? 불안하겠죠? 좌파들이 득세하면 나한테 불이익이 오지 않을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 지금의 정치권은 어느 정도 국민들 헤아리겠죠. 헤아리겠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러분들의 삶은 힘을 잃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감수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가난한 사람들을 제거하는 작업이 들어가겠죠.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살아남은 사람들에게는 그런 일이 없다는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절망감을 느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치가 필요한 것이고요. 정치를 통해서 내 삶을 만들어가는, 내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정치 정당을 대표해서 여러분들의 뜻을 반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말합니다만은 종교를 등에 업고 잘 먹고 잘 살고 기도하고 돈 주는 건 짓은 하지 마십시오. 제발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떤 사람에게 기도를 하면 그 사람이 잘 되지 않을까요? 잘 되죠. 수십억, 수천억 돈을 벌죠. 왜 그럴까요? 순수하니까요. 그리고 보는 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기도를 하면 되는 거죠. 제가 기도 안 하더라도 다른 사람 기도할 정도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사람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제주의 국가 형태로 가면 그 사람이 아무리 사업을 잘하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유시장 경제를 우리가 채택해야 되는 것이고, 거기다가 또 좋은 아이디어로 국가가 잘 번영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과거에는 박정희 같은 분이 나와서 할 수가 있었어요. 군사혁명이라고 할 수 있죠. 했는데 박정희가 독재를 했으면, 독재를 하더라도 나쁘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나라 없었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는 누군가가 나오길 바라지만 박정희처럼 자기 군대를 동원해서 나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지금은 국민이 해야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나왔다 그런다면은 과거에 박정희 같은 장군을 통해서 군사혁명이라는 그 기능을 통해서 대통령 자리로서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다면 올라오겠지 않습니까? 지금은 많은 시민들, 자유의식 사상을 가진 시민들이 나서서 혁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1차, 우리나라에 지금 1차, 2차, 3차가 있는데요. 1차는 개인, 즉 이승만의 혁명으로 건국을 했고요. 두 번째는 2차 혁명은 박정희의 군사혁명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산업화로 이끄는 이 역할을 했고요. 세 번째 혁명은 자유시민혁명입니다. 자유시민혁명을 통해서 그들 중에서 나온 대통령을 통해서 영성적인 국가, 예, 영성적인 국가, 그리고 지상천국, 예, 산업화, 첨단화가 가장 잘 되면서, 왜 산업화는 또 그 다음 산업화의 영향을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산업화 성공 속에서 지금 같은 4차 문화사업, 예, 4차 경제 형태의 완전한 완성을 이룬 대한민국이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